안녕하세요. 여행하는 주희입니다. 시간이 멈추었다. 순백의 영혼 속에 내가 서 있다. 이곳에 숨막히도록 아름다운 설경에 숨을 쉴 수가 없다. 온 천지가 하얀 눈으로 감싸듯 눈꽃 속에 내가 묻혀 있다. 가슴이 뛴다. 이 아름다움에 혹시라도 때가 묻을까봐 조심스럽다. 온몸이 정화되는 느낌이다. 벅찬 가슴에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다. 그냥 그냥 바라만 보고 있을 뿐이다. 맑은 공기 속에 숨을 들여 마셔본다. 순백의 나라 비에이. 올겨울은 이렇게 나의 안부를 묻고 지나는 것을 일본 훗카이도 비에이에서 첫눈 오는 날 만나자. 정호승. 사람들은 왜 첫눈이 오면 만나자고 약속을 하는 것일까? 사람들은 왜 첫눈이 오면 그렇게들 기뻐하는 것일까? 왜 첫눈이 오는 날 누군가를 만나고 싶어하는 것일까? 아마 그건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첫눈이 오기를 기다리기 때문일 것이다. 첫눈과 같은 세상이 두 사람 사이에 늘 도래하기를 희망하기 때문일 것이다. 나도 한때 그런 약속을 한 적이 있다. 첫눈이 오는 날 돌다방에서 만나자고. 첫눈이 오면 하루 종일이라도 기다려서 꼭 만나야 한다고 약속한 적이 있다. 그리고 하루 종일 기다렸다가 첫눈이 내린 밤거리를 밤늦게까지 팔짱을 끼고 걸어본 적이 있다. 너무 많이 걸어 배가 고프면 눈 내린 거리에 카바이트 불을 밝히고 있는 군밤 장수한테 다가가 군밤을 사 먹기도 했다. 그러나 지금은 그런 약속을 할 사람이 없다.
그런 약속이 없어지면 나는 늙기 시작했다. 약속은 없지만 지금도 첫눈이 오면 누구를 만나고 싶어하는 서성거린다. 다시 첫눈이 오는 날 만날 약속을 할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. 첫눈이 오는 날 만나고 싶은 사람 단 한 사람만 있었으면 좋겠다. 정호승. 다시 가고 싶은 비에이 그립다.